제사십 강 주사와 여드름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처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드름은 주로 얼굴, 목, 가슴, 등, 어깨 부위에 면포, 구진, 고름물집, 결절, 거증낭 등이 발생하는 염증성 피부질환입니다. 여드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 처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티트리오일 오 퍼센트를 일 일 일 내지 이 회 환부에 바릅니다. 두 번째, 과산화 벤조일겔 이 점 오 내지 십 퍼센트를 일 일 일 내지 삼 회 환부에 바릅니다. 세 번째, 오메가쓰리 일 회 천 밀리그램을 일 일 일 내지 삼 회 복용합니다. 네 번째, 나이아신아마이드 조합을 일 일 일 내지 이 회 복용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조합은 나이아신아마이드 칠백오십 밀리그램, 아연 이십오 밀리그램, 구리 일 점 오 밀리그램, 엽산 오백 마이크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학습 문제입니다. 학습 문제를 효과적으로 풀기 위해서 위에서 제시된 영양제 처방에 더해서 여드름 개선에 도움되는 영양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연입니다. 아연 결핍과 여드름 발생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아연 보충은 여드름의 중등도에서 유의한 개선 효과를 보였으며 경도의 경우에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비타민 A는 피부의 세포 생성과 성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A를 보충하면 여드름의 치료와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등도에서 효과가 더욱 뚜렷했습니다. 세 번째, 비타민 E는 피부 보호에 필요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피부 재생과 조직 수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여드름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E와 티트리 오일을 혼합한 외용제가 여드름 환자에게 치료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피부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로 피부의 윤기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여드름 발생과 관련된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보충하면 여드름 환자에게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타민 C는 피부 조직의 성장과 수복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를 보충을 하면 여드름 환자에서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티트리 오일 오 퍼센트. 티트리 오일이 여드름 치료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과산화 벤조일겔은 피지 분비를 억제하고 염증을 감소시켜서 여드름 치료에 효과적이라는 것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여드름의 치료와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어, 학습 문제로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 여드름 주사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틀린 답은 바로 오메가식스 지방산 섭취가 여드름 환자에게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 오메가식스가 아니라 옳은 답은 오메가쓰리 지방산 섭취죠. 이상으로 여드름에 도움되는 영양제 처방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